내 목소리 키울 수 있냐고?
아, 씨발 실패했다.
어떻게 키워? 그럼 내가 목소리를 크게 할게! 이러면 들리지? 이 정도면 됐어?
잘 안 들려.
진짜로?
야, 생각 더 크게, 더 크게.
어.
좆까 이 새끼들아! 방독면 좀 까봐야겠다. 이게 방독면이야? 이게 뭐 2만원씩이나 하냐? 뭐야, 필터를 따로 구매해야 되네. 그냥 이렇게 써야 되는데? 어떻게 착용하노?
새끼 공익이라서 아무것도 모르노.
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대가리에 쓰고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아닌데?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씨발! 아니 뭐 어떻게 쓰는 거야? 써봤어야지 방독면. 이렇게 써. 됐다. 너무 좋아. 아 근데 숨이 너무 막히는데 씨. 아니 숨이 너무 막히는데 이거?
그거 죽으면 안 돼?
야, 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원래 이렇게 한 거 맞아?
그냥 죽으면 안 돼?
야, 나 숨이 호흡이 딸려.
아, 그냥 죽으면 안 돼?
아니 호흡이 딸려. 아 이거 뭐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숨이 안 쉬어지는데요? 아 냄새도 이상한 냄새나. 그 새거 냄새 있지? 새 고무 냄새. 그거 나요. 입냄새가 아니고요. 그 새거의 특유 냄새 있잖아요. 그런 거야. 그만해. 말 많이 하면 안 돼. 어이스 들교. 좋은데? 어?
살았어 이거?
야미. 내 목소리 키울 수 있냐고?
아, 씨발 실패했다.
어떻게 키워? 그럼 내가 목소리를 크게 할게. 이러면 들리지? 이 정도면 됐어?
잘 안 들려.
진짜로?
야, 생각 더 크게, 더 크게.
어.
좆까 이 새끼들아. Q, W, 평 Q, 평 E.
말이 좋은 건 아니.
씨발 좆됐다. 아, 나 포션 두 개야. 꺼져. 아, 개뿔. 에이씨. 헉! 들어갈까? 들어갈까? 안 들어가. 너무 쫄지 마. 가줄게. 포션 미리 빨아주고, 와드 미리 해주고.
그러다 다친다.
살려줘! 끝까지 간다 찍어.
단단히 많을수록 좋지.
네! 하! 난 최선을 다해줬다. 근데 난 할 때 해줬어. 요러면 이제 앨리스가 위에서 나왔으니까 아래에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커.
다 보라지.
바로 위.
어차피 막지도 못할 테.
에이씨! 들어간다, 들어간다.
너희가 빠진 방식.
못 터뜨리게 해주고. 끝나는 턴에 Q. 후후후후. 아씨. 아, 이거 습기 찬다 슬슬.
누굴
숨이 더 안 쉬어지는데 습기 때문에. 여기 이제 숨어있다가 씨발!
어디 이번 사람은 구경시켜줄까? 최종 감찰관 목표. 이건
깨꿍!
해봐! 해봐!
감정이야?
아, 씨, 전멸 Q 할 걸 그냥. 여기 숨어있다가 잘 가라! 잘 가라! 물음표 핑 왜 찍어? 여기선 도망가는 게 맞아. 일로 와, 이 새끼야. 깔끔한 맛을 보여줄게. 깔끔한 맛을 보여줄게. 깔끔한 맛을 보여줄게. 다음번에 보여줄게. 숨 좀 쉬고 다시 게임하고. 어지러워. 야, 어지러워. 시야가 흐릿해지기 시작했다. 어지러워.
신속하고 무자비하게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아, 야, 진짜 머리 아픈데? 아, 산소가 딸린다. 산소가 딸려. 피팅 한번 때려보고. 많이 급해 잡았죠? 아, 씨발. 황승현에 잡았죠? 아, 나 진짜 머리 아파. 야, 어지러워. 시야가 흐릿해진다, 진짜로. 빨리 끝내야 돼, 이번 판. 나이스 할 때 나이스! HS! 집 가야지. 숨 한번 쉬어주고, 숨 한번 쉬어주고, 다시 장착하고. 요런 식으로 이제 후후 무빙 새끼야. 쪼로록 쪼로록 쪼로록. 어그로 빼주고 쪼로록 쪼로록. 아, 나 벨트 잘못 썼네, 급해서. 일단 나이스. 억제기 밀고 내가 bottom 쪽으로 돌게. 이거 는 장난. 게임 끝내. 게임 끝내. 나이스. 정신이 흐릿해진다. 정신이 흐릿해져. 이거 하고 게임할까? 천맥크기. 후후후후. 뒤질 것 같네. 내가 할게. 에이씨. 하여튼 야미. 편안하게 먹어. 내가 top 먹을게 이러면. 뭐해?
이거야. 해볼라면 해봐. 이거야. 해볼라면 해봐. 그거야. 깔끔한데? 카시오페아? 카시 깔끔. 허허허, 좋은데. 가져야 돼.
아니야. 어, 이거 맞아야겠다.
킬 타긴 했어. 할 땐 해줘. 할 땐 했어. 깔끔하다. 카시라서 빠르다. 오케이. 이런 바로 용 가면 돼. 집 찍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이길 건데? 뒤에 누구 온다? 뺄 땐 빼야 돼, 제리야. 뺄 땐 빼, 그치. 텔레포트가 지금 90초야. 이거 미드에서 해야 돼, 이거. 아니, 이거 미드 뚫어. 아니, 그걸 왜 가요? 답답하네. 답답해, 그냥. 두들길게.
고고고고.
점멸 뺐어. 정신 나간 짓 한다. 그거야. 그거야. 집 갈게.
밀어, 밀어, 밀어.
쟤도 온대. 너 밀라고 했어. 살려줘.
어, 밀다가 죽으면은 뭐, 낼바 아니고.
살려줄 땐 살려줘. 야, 이 씨발! 그거 아닌데?
어?
이 새끼 또 킬 먹고 던지네. 와, 씨. 아니, 이거 카이사 제약 골드 들어가면 이제 카이사 3코어 뜨잖아요.
아, 그럼 서렌 쳐요.
는 장난! 밸런스 맞추려고 일부러 던진 거 알아. 좋았다잉? 알잖아. 전혀 지장 없는 데스. 내가 복수해줄게, 이런 애들. 뭐라?
좀 큰데?
이런 것도 전혀 지장 없는 데스지. 쟤도 죽이러 가면 돼. 시원하게 죽여봐. 죽일 테면 시원하게 죽여봐. 1분이야. 와봐. 할 땐 해줬어. 딜 다 넣고 죽었어. 할 땐 하면서 딜 다 넣고 죽었어. 에바. 그거야. 근데 이건 아닌데? 아니, 이거는 뭐? 아니, 잠깐만. 그거야. 넌 다 생각이 있구나.
흔들리지 마라.
할 테면 해봐.
평화가 함께하시. 집중하세요.
할람 해봐. 할람 해봐. 28,000? 많이 넣었다, 쟤. 오, 알고리즘 이상한 거 뜨고. 나 밥 좀, 아, 나 너무 배고프다. 나 밥 좀.